안녕하세요. 오늘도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. 제가 자주 쓰는 물감들입니다. 한번 구경 한번 해보시죠. 물감을 짤 때는 쓰실 색들만 짜주시는 게 좋습니다. 안 쓰는 색은 짜지 마세요. 그리기 전에 손목 운동 좀, 좀 해주시고요. 바로 샤샤샥 그려줍니다. 이때가 제일 재밌어요. 막 거침없이 큰 브러쉬로 면적을 찾아가는 게 되게 짜릿하고 신납니다. 그렇게 신나는 과정은 오래 가지 않고요. 큰 면적들로 캔버스를 채워졌으면 이제 더 작은 면적들을 찾아서 작은 면적들을 이렇게 그려줍니다. 저는 항상 이런 식으로 그리는 것 같아요. 큰 면적 보고 작은 면적 찾고 더 작은 면적 찾고 항상 이런 식으로 인물화를 그리고 있고요. 그리고 색을 칠할 때 너무 단조롭지 않도록 항상 색을 자주 섞어줍니다. 색이 좀 단조로워지면 깊이감도 덜하고 그림이 멋없어 보인다고 해야 하나? 아무튼 그런 느낌이 들어요. 저는 그래서 색을 항상 섞는 거를 좀 중요시 여기고요. 그렇게 이제 피부의 색들을 찾아서 칠해주고 있습니다. 근데 항상 그림 영상을 편집을 하고 더빙을 할 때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를, 모르겠어요. 좀 보시, 영상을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 어떤, 어떤 점을 설명을 해주셨으면 좋겠는지 댓글을 좀 달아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 때부터는 그런 점을 좀 집중적으로 말을 해볼게요. 매번 이제 인물화를 그려서 올리는데 어떤 부분들을 설명을 해드려야 할지 감이 오질 않습니다. 그래서 이런 더빙 할 때마다 말문이 막힐 때가 되게 많아요. 그래서 더빙을 하고 또 하고 하고 또 하고 그러는데 아주 시간을 많이 자주 많이 차지하거든요. 그래서 원하시는 부분들이 뭔지 좀 알고 싶어요. 어떤 부분을 설명을 해드리면 좋아하실지 제 입장에서 좀 궁금합니다. 혹시라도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꼭 설명을 잘 해드릴게요.
이렇게 어느덧 그림이 완성이 됐네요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